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짜잔! 말씀 시간이에요. 노란색의 긴 머리를 가진 성속의 공주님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라푼젤이죠. 라푼젤은 긴 머리를 이용해서 평생 동안 갇혀있던 성 밖을 빠져나갈 수 있었어요. 오늘 말씀에서는 빨간색의 밧줄이 창밖으로 내려와 있어요. 이 밧줄을 타고 도망가서 목숨을 구할 수 있었던 두 명의 정탐꾼 이야기가 나와요. 과연 이 정탐꾼은 무엇으로부터 도망쳤는지, 그리고 도망칠 수 있도록 도와줬던 사람은 누구였는지 오늘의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수아의 말씀입니다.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여호수아 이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챙챙! 친구들, 이게 무슨 소릴까요? 이 소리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공격하는 소리예요. 챙챙챙! 하나님께서는 요단강을 무사히 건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공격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여리고성을 공격했죠. 그런데 여리고성에 있던 많은 사람들 중에 유일하게 이스라엘 사람들의 공격을 받지 않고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바로 오늘의 주인공 라합이라는 사람입니다. 라합은 어떻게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되었을까요? 한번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요단강을 건너서 드디어 가나안 땅에 도착했어요. 저기 보이는 성 보이지? 저 성 이름이 여리고라는 성인데 우리들 중에 한 두 명 정도가 저 성에 몰래 들어가는 임무를 맡아야겠어. 성에 들어가서 싸움을 잘하는 병사는 몇 명이 있는지, 우리가 몰래 들어갈 수 있는 비밀 통로는 있는지 한번 알아봐주는 역할을 해줘야겠어. 여호수아의 명령에 따라서 두 명의 정탐꾼이 여리고성으로 몰래 들어갔어요. 그리고 라합이라는 사람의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죠.
라합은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이야기를 소문으로 많이 많이 들었죠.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게 하신 이야기, 척박한 땅 사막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어내신 이야기 같은 것을 많이 들었죠. 그래서 와, 하나님은 참 위대하신 분인 것 같아, 이렇게 깨닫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라합은 자기 집에 온 정탐꾼 두 명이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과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정탐꾼 두 명을 살려주기로 결심했죠. 똑똑똑. 여리고 왕의 부하들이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찾으러 라합의 문, 라합의 집 문 앞에 와 있어요. 이스라엘의 정탐꾼이 여기로 왔다고 하던데 혹시 너가 봤느냐? 아니요, 아까 왔는데 아, 빨리빨리 저기로 도망갔어요. 얼른 가서 찾아보세요. 얼마 안 됐으니까 꼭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을 살리기 위해서 그만 거짓말을 쳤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려줄 수 있었죠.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려주는 대신에 라합은 이 사람들과의 약속을 얻어냈어요. 바로 여리고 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죽어도 자신과 자신의 가족은 죽이지 않고 살려주겠다는 약속이었어요. 라합의 거짓말 덕분에 무사히 여호수아에게서, 여호수아에게 돌아올 수 있었던 정탐꾼들은 창문 밖으로 몰래 빠져나오면서 약속했어요. 당신은 전쟁이 일어날 동안에 이 빨간색 밧줄을 창문 밖으로 길게 내려두도록 해요. 그러면 우리 군사들이 그 빨간 밧줄을 보고 그 집은 공격하지 않을 거예요. 만세! 마침내 전쟁이 끝나고 이스라엘은 여리고성을 차지하게 되었어요. 라합이 정탐꾼들을 살려준 덕분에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무리 없이 공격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았던 라합의 용기 있는 결정 때문에 라합과 라합의 가족들은 전쟁에서 죽지 않고 살아날 수 있었답니다. 우리 예담 유치부 친구들, 이스라엘의 정탐꾼과 라합의 이야기 잘 들었나요? 라합과 이스라엘 정탐꾼은 속해 있는 나라는 달랐지만 하나님을 알았다는 공통점이 있었어요. 그리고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서로의 목숨을 구할 수 있었어요.
우리 예담 유치부 친구들도 온 세상을 다스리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잘 알고 있나요? 그리고 그것도 믿고 있죠? 오늘도 성경 이야기를 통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 잘 알게 되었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라합이 이스라엘의 정, 정탐꾼들을 구해주었던 이야기를 들었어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고백을 했던 라합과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우리도 더욱 하나님을 잘 알게 되길 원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우리는 세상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늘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어린이가 될래요. 한 주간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건강으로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들었죠? 그러면 우리 주기도문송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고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도록 해요. 안녕! 우리 친구들 모든 예배 잘 드리고 왔나요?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음 주에 만나요.